자, 오늘은 오랜만에 태오한테 위세를 주고 극딜 보호전 공덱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리부트 이후에 딱히 큰 피해가 없는 태오이기도 하고 이게 카일 같은 영웅들보다 생존력이 월등히 좋으니까 현 메타에서 딜러로서의 면모가 얼만큼 좋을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대신 단점이라면 상태 이상이 좀 취약한 모습이 많이 보이겠네요. 자, 아무튼 차근차근 알아봅시다.
이 검으로 악을 끊어낸다.
일단은 템부터 알아보시면 당연히 뻔할 것 같은데 이게 딜러니까 선택지가 없어가지고 방무 두 자를 줍니다. 그리고 가끔씩 제압을 제거하는 용도로 반반을 줘요. 장신구는 무적의 아이템, 위세를 줍니다. 마지막으로 보석까지. 끝으로 잠재 세팅까지 해요. 마지막으로 덱 세팅은 이렇게 해주는데 무조건 보호정이랑 앞쪽에 그대로 버퍼들, 그 외에는 늘 말하지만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결투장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은 평타 한번 때려주고 일단 방덱 등장. 자, 지금 방덱 상대를 일단은, 자, 지금 관통기. 그렇지, 일단 스킬 때려주면 바로 잡나? 나이스, 일단 딜량 좋은데? 자, 일단 바로 잡았습니다. 연속으로 이제 스킬 때려주면 돼요. 자, 바로. 아, 좀 아쉬운데? 일단 세인 잡았는데 이러면 지금 상대 부활시키겠죠. 자, 연속으로 때렸어야지. 이러면 애매한데. 일단은 옹골차 발굽키. 그 다음에 자, 역시 부활. 일단은 빨리 잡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그렇지, 스킬. 일단 똑같이 바로 잡아주면 됩니다. 자, 확실히 딜량 좋아요. 그렇지, 잡고요. 이제 각성기로 자 제거해주면 돼요. 자, 이번엔 약간 문제긴 한데, 자, 우선 반격 한번 때려주고, 자, 때려잡고, 다음에는 이제 각성기로 자, 한방 내주면 됩니다. 그렇지, 마무리. 자, 진짜 연속으로 스킬 때려준다면, 자, 지금 게임 터져요. 방대를 그냥 쉽게 잡아버리네. 자, 끝났죠? 끝. 일단은 평타 한번 때려준 다음에, 자, 미리 권능 빼줘야 돼요. 일단 잡아주고, 이 다음에 스킬 때려주면 잡는데, 일단 관통기 한번 때렸으면 좋았는데, 이러면 일단 다른 애들만 잡습니다. 그렇지. 일단 바로 잡고요. 자, 빙결을 걸리면 안됩니다. 오케이, 안 걸려주고, 일단 스킬 한번 때려주면 잡겠네요. 자, 과연 일단은 태오가 때려주는 게 나은데, 그렇지, 이걸로 잡아줍니다. 이제 각성기 때려주면 끝나겠는데? 뭐야, 끝났어. 자, 평타 한번 때려주고, 일단 뒷줄 때려야지 뭐해. 일단 턴감 해줍니다. 자, 지금 중요한 건, 자, 지금 태오가 일단은, 자, 흑풍전 때려야 돼요. 흑익 말고. 자, 그대로 반격. 일단 아무리 때려봤자 역시 안 죽어요, 우리. 과연. 오케이, 때려주고, 일단 이 다음에 이제 가능성 있죠? 자, 바로 원콤 낼 수 있는 가능성. 아, 근데 이거 지금 트루드 피가 애매한데?
자, 이게 보시면 일단은 뒷줄에 있는 트루드 피를 좀 깎아야 돼요. 자, 막기 감소. 아, 근데 피가 <laughs> 많이 깎인 것도 아닌데. 그냥 스킬 낭비예요. 일단 이걸 잡혀주고, 자, 다음에 이제 피 깎아버린 다음에, 자, 여기서 흑풍차 한번 때려주면 pentakill 가능합니다. 제발 그랬으면 좋겠지만. 일단 과연. 자, 흑풍. 일단 이걸로? 그렇지, nice. <laughs> Pentakill 좋아. 자, 이 다음도 중요해요. 자, 흑풍차 한번 때려주고, 나이스. 완벽한데? 일단 자하라 지금 3홈 있나? 있네요. 자, 불사, 상대 피읍. 좀 여러가지로 안 좋습니다. 이게 반사를 일단은 무효 제거해주고, 이 다음이 중요한데? 일단 제압은 평타로 제거해야 돼요. 아, 반격으로 제거했어야 했는데. 자, 빙결. 아, 빙결 러치. 선감부터 해줍니다. 아, 이게 스킬을 잘 보면 일단 기절 먹여야 돼요. 좀 할 게 많아요. 상대가 지금 빙결 넣어주면 어떡해. 이러면 진짜 불리한데. 자, 고대 넣어주고, 다음에는 선감 때려주네. 자, 괜찮아. 일단 자라 있으니까. 자라로 일단은 기절 먹여주고, 자, 우리 팀 겔리가 일단 잡아준대요. 오, 각성기. 자, 딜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근데 겔리한테 안 들어가네요. 자, 평타 한번 때려주고, 일단 스킬 없겠지. 좋습니다. 마무리 못하겠는데? 자, 일단은 증폭 되었으니까, 자, 딜 나오겠죠. 제발. 끝내줘야 돼. 그렇지, 끝납니다. 일단 미리 무에 깎아버린 다음에, 자이언을 잡아줍니다. 일단 앞줄 제거. 자, 겔리 못 잡은 게 좀 아쉬운데, 뒷줄인 트루드만 잡아주면 돼요. 일단 안 죽죠? 자, 그대로 반격 한번 때려주고요. 자, 흑익 때려주면 잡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반이 좋아. 다음에는 이게 연속으로 스킬 때려주는 게 나을 텐데. 그렇지, 끝. 이런 끝나는 거예요. 이제 각성기까지 활성화되기 때문에 좀만 기다려주네. 자, 상대 스킬 낭비 우리 턴감 해주고, 오케이, 낭비해줍니다. 이게 반격으로 때려주고 턴감이 필요한데. 자, 그대로 맞고요. 다음에 스킬. 아, 안 때렸으면 더 없다고. 오케이, 반격으로 이제 마무리해줍니다. 끝. 자, 이번에 미스트네요. 일단 평타 열심히 때려주고, 그렇지, 한번 때려주고, 다음에는 좋습니다. 자, 이걸 잡아주네요. 근데 문제라면 뒷줄 두 명 빼고는 딱히 잡을 애가 없어가지고 아쉽네. 자, 반격으로 역시나 뒷줄에 있는 미스트 한번 때려야 돼. 자, 펠리가 일단 눈치가 있다면 말이죠. 아, 왜 개 때려. 진짜 이상하게 때리고 있네.
자, 스킬 한번 더 때려주시면 됩니다. 일단 흑풍 앞줄 잡아주고, 자, 미스트 일단 각성기 빼고는, 자, 스킬 가지고는 우리 못 잡죠? 자, 그대로 버텨요. 이제 나머지를 각성기 때려주시면 잡겠네. 자, 펠리를 가만히 있자. 오케이. 자, 평타는 무시해주고요. 자, 나락. 그 다음 이제 각성기 때려준다면 마무리 가능합니다. 끝. 확실히 게임 정리하기 쉽네요. 시원한 맛 있으니까. 아, 일단은 못 잡았네. 오케이, 나이스. 흑궁 좋아. 이제 턴감만 해주면 끝나겠네요. 자, 펠리를 반격이 좋았는데 이제 겔리가 희망인 건가? 죽으면 안 돼. 은근히 세네. 자, 흑익. 일단 평타 역시나 무시해주고, 자, 흑익으로 일단은 2턴감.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상대 각성기 조심해야 돼요. 이거 맞으면 일단은 부활 가능해가지고 태오는 일단 상관없습니다. 대신 다른 애들이 문제야. 아, 이게 제일 문제였는데. 자, 역시나 스킬 낭비해주고 이제 흑익 한번 때려주면 잡게 돼요. 제발 잘 때려라. 일단은 안 통했고. 자, 부활 있겠죠? 자, 마지막이야. 그냥 반격 한번 때려주면 끝나겠네. 자, 반격으로 정리. 끝. 아주 좋아요. 일단은 먼저 관통기로 잡아주면 돼요. 그렇지, 나이스. 일단 딜량 보소. 딜은 진짜 무시 못하겠는데? 이 다음에 이제 그대로, 자, 평타 같은 거 때려준 다음에, 자, 흑익 때려주면 일단 끝나겠네요. 똑같이 말이죠. 솔직히 일단 패턴이 별 차이 없어가지고 뭔가 예상에서 벗어날 일이 없네. 자, 그대로 제거. 아, 일단 아쉽게도 바로 못 잡았네. 자, 우선 각성기로 일단 이거 무효 깎여요. 다음 스킬 조심. 자, 미리 일단 부활 빠지겠네. 자, 최대한 일단 시간 끌어야 돼. 한 명은 생존 본능. 다음에는 죽어주면 안 되는데. 이게 스킬은 최대한 다 지금 태호가 때려가지고 마무리 해줘야 돼요. 이거 말고 조심. 일단 반격 맞고요. 다음 스킬 맞고 이제 한 대 더 맞히면 끝납니다. 아니 왜 턴감 뒷줄만이야. 이러면 안 된다고. 자, 완전히 망했습니다. 일단은 쿨 좀 넣어준 다음에, 자, 흑풍차 한번 때려주면 잡겠죠. 자, 쿨 좀 나이스야 그래도. 자, 여기서 이제 활약해주면 돼. 일단 한번 때려주고요. 그 다음에 반격 때려주고 있네. 아, 이게 속공 같은 거 때렸으면 바로 잡는 건데 이래 바로 못 잡습니다.
자, 똑같이 말이죠. 그렇지, 끝. 자, 어쨌든 끝났으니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제 마무리로, 자, 흑풍참. 이러면 지금 예상 외인데. 자, 어쨌든 끝났습니다. 이따 겔리가 마무리.
이 검으로 악을 끊어낸다.